일단은 우리 윤상태님을 위해서, 그리고 눈스머님, 김동민님까지 긍정송 한번 하고 운동하도록 할게요. 눈스머, 윤상태, 눈스머, 김동민. 자, 핑거하트 딱 만들고, 윤상태, 눈스머, 김동민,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자, 저희 하트 미사일을 받으세요. 하트 미사일을 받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정말 정말 긍정적이고 사랑이 넘치고 행복한 사람이 되는겨. 하트 미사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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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제 따라 한번 해봐요. 자, 좋은 생각을 이렇게 딱 하면 돼요. 아시겠죠? 자, 핑거하트 딱 만들고, 자, 시작합니다. 자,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이것도 운동이 돼요. 스쿼트도 같이 하는 거 이렇게. 자, 좋은 말을 많이 하면 행복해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이제 한번 따라해 봅시다. 자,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생각을 많이 하면 나쁜 일이 생겨요. 자, 좋은 말을 많이 하면 행복해지고, 나쁜 말을 많이 하면 불행해져요. 좋은 생각과 좋은 말을 많이 하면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이에요. 와우. 자, 지금 제 라이브 방송에 들어와 주신 우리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이에요. 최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또 홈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태용먹방TV 제목 뭐라고? 김동민님, 나의 보디가드 태용먹방TV 오늘 라이브 방송 제목이 뭡니까? 빨리 채팅글 남겨보세요. 땅콩도이님 안녕하세요. 태야바라기 hi, 반가워요. 자, 홈트 운동합니다. 우리 땅콩도이님은 몸짱이 되고 싶나요? 그리고 스쿼트 턱걸이 몇 개 하시나요? 혹시 홈트도 하시나요? 자, 채팅글 한번 남겨보세요.
자, 건행품감사 챌린지 운동이에요. 자, 나바순, 나를 바꾸는 순간, 나를 바꾸는 순간. 나바시 하려고 하다 나바순 했어요. 나바시는 나를 바꾸는 시간, 바꾸는 시간. 나바순은 나를 바꾸는 순간이에요. 나를 바꾸는 순간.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오늘 나바순 1화를 시작한 거예요. 내일 2화, 그 다음날 3화, 그 다음날 4화, 100화까지 딱 해서 태용이가 몸이 확실하게 바뀐 걸 여러분들께 보여줄게요. 오케이? 자, 다시 와일드 스쿼트, 다리 널찍하게 벌리고, 자, 이번에는 앉을 때 모으고 설 때 팔을 펼게요. 자, 우리는 건, 행, 풍, 감, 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짱! 랄라랄랄랄랄랄 건행품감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와, 야, 운동 된다. 너무 좋네요. 바로 풀업 들어갑니다. 풀업, 턱걸이죠. 턱걸이, 풀업. 자, 갑니다. 우리는 건, 행, 풍, 감, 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와우. Good. 어메, 어메, 어메. 아, 나 운동하니까 너무 좋네요. 아.